얘들아, 안녕? 너희들에게 물어볼 게 하나 있어. 너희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야? 나는 우리 가족이야. 우리 가족만큼 나를 사랑하고 또 소중히 생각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아버지를 무척 아끼고 사랑한 나머지 자기 목숨까지 바치기로 결심한 딸이 있었어. 지금부터 심청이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옛날 어느 마을에 눈에 병이 나서 앞을 못 보는 아저씨가 살았어요. 아저씨는 어린 딸 심청이를 업고 다니며 동네 아주머니들에게 젖을 얻어 먹였지요. 아기의 엄마는 일찍 세상을 떠났거든요. 어느덧 세월이 흘러 심청이는 열다섯 살이 되었어요. 아버지를 대신해 열심히 일해서 먹을 것을 구해왔지요. 하루는 심청이 잔치집에 일을 하러 갔어요. 딸을 마중 나간 아버지는 냇가를 건너다가 그만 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사람 살려 살려주세요. 때마침 지나가던 스님이 아버지를 구해주었어요. 그리고 스님은 아버지에게 깜짝 놀랄 이야기를 했어요. 쌀 삼백 가마니를 사서 절에 바치면 눈을 뜰 수 있다고 말이에요. 아버지는 무척이나 설레고 기뻤어요. 하지만 가난한 심청이네 집에 값비싼 쌀을 삼백 가마니나 살 돈은 없었어요. 집에 돌아온 아버지는 슬픔에 잠겼어요. 심청이는 아버지를 달래며 어떻게든 쌀을 구해보겠다고 말했어요. 마을을 돌아다니며 쌀을 구하던 심청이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바다에 뛰어들 처녀가 필요합니다. 돈은 얼마든지 드립니다. 그들은 배를 타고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들이었어요. 그런데 파도가 너무 높아서 바다에 나가지 못하는 중이었어요. 고민 끝에 바다의 신 용왕님에게 처녀를 제물로 바치겠다는 생각을 한 것이지요. 심청이는 고민 끝에 쌀 삼백 가마니를 받고 어부들을 따라 나서기로 결심했어요. 뒤늦게 이 사실을 안 아버지가 울며 따라갔지만 이미 늦어버린 후였어요. 배 위에서 심청이는 마지막 소원을 빌었어요. 제발 우리 아버지가 눈을 뜨게 해주세요. 그리고 심청이는 치마로 얼굴을 가리고 바다로 풍덩 뛰어들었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파도가 금세 잠잠해졌어요. 심청이가 몸을 던진 자리에는 커다란 연꽃이 피어났어요. 어부들은 그 연꽃을 임금님께 바쳤어요. 임금님은 연꽃의 향기에 취해 살며시 꽃잎을 어루만졌어요. 그 순간 꽃봉오리가 활짝 열리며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났어요. 그 여인은 바로 바다에 빠졌던 심청이었어요.
임금님은 깜짝 놀라 어쩔 줄을 몰랐어요. 심청은 임금님에게 그 동안의 일을 말해 주었어요. 바닷속 용왕님이 자신을 돌려보내주었다는 이야기도요. 임금님은 얼굴도 마음씨도 고운 심청이에게 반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심청이를 왕비로 맞아들였어요. 하지만 심청이는 조금도 기뻐하지 않았어요. 쓸쓸하게 혼자 지낼 아버지가 걱정되었거든요. 임금님은 심청이를 위해 맹인 잔치를 열기로 했어요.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을 죄다 불러 모아 심청이의 아버지를 찾기로 한 것이지요. 맹인 잔치가 열린다는 소식이 온 나라에 퍼졌어요. 심청이의 아버지도 잔치에 가려고 길을 나섰어요. 이웃마을에 사는 뺑덕어멈이 아버지를 궁궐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그 말을 믿었지만 욕심쟁이 뺑덕어멈은 아버지의 짐을 빼앗아 도망쳐버렸어요. 빈털터리가 된 아버지는 고생 끝에 궁궐에 도착했지만 이미 잔치가 끝나버린 뒤였어요. 한편 맹인잔치에서도 아버지를 찾지 못한 심청이는 눈물을 흘렸어요. 그때였어요. 궁궐 밖을 서성이는 한 노인이 눈에 띄었어요. 아버지! 심청이 반가운 마음에 달려가 아버지의 손을 잡았어요. 제 딸은 바다에 빠져 죽었는데 누구신가요? 저 청이에요, 아버지. 눈 좀 떠보세요. 간절히 외치는 심청이의 목소리에 아버지는 거짓말같이 눈을 번쩍 떴어요. 딸의 얼굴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간신히 만난 두 사람은 얼싸안고 펑펑 울며 기쁨에 젖었어요. 그 후 아버지는 왕비가 된 심청이와 함께 궁궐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심청이 이야기 재밌었지? 잃어버린 딸을 보려고 눈을 뜬 아버지의 마음도 참 애틋하지. 가난하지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넘쳤던 아버지와 딸이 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나도 집에 가면 우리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줄 거야. 너희들도 사랑한다는 말이랑 고맙다는 말을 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어서 터치존으로 나와봐. 재미있는 놀이를 시작한대. 우리 함께 신나는 놀이 해보자.